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9절 말씀부터 마지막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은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제일 처음 등장하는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인데요. 예수님께서 전에 일곱 귀신 들려있는 상태의 이 여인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한 사람이에요. 자기 인생을 새롭게 해주신 분이시니까 생명의 은인이나 다름없죠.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을 누구보다 안타까워했고 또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목격하게 되는 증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이 막달라 마리아가 전한 소식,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제자들이 믿지를 않습니다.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 또 다른 한편에는 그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하는 제자들, 이렇게 등장을 하죠. 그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도 여기 실려 있습니다. 그들의 증언도 제자들이 믿지 못합니다. 그러던 중에 11 제자가 모여서 음식 먹고 있던 바로 그곳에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는 꾸짖으시고 또 하나는 사명을 주십니다. 꾸짖으신 것은 왜 믿지 못했느냐? 믿음 없는 것, 그리고 완악한 것. 완악한 것이라는 말의 의미는 고집스럽단 말이에요. 자기의 생각, 자기의 경험을 고집스럽게 붙들고 있다는 점을 꾸짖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예수님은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그분의 모습으로, 그분의 육신으로 보여주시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하는 사명을 맡겨주시고 이제 승천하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남겨주신 이 두 말씀, 믿음이 왜 없느냐라고 하는 말씀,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말씀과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이 말씀 사이에 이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믿음 있는 것이 이렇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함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먼저 살펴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 자연 법칙을 뛰어넘는 그런 능력 안에서 부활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신 것이 맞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참이 아니라 거짓이라면, 그러니까 이 부활의 증인들이 거짓말을 한 것이라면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거짓말은 목적이 있죠. 목적 없이 거짓말하지는 않아요. 그것이 나에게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가져다 주거나 혹은 나의 이미지를 좋게 만들거나 혹은 내가 뭘 잘못했을 때 그 잘못을 좀 약화시켜 주거나 나를 방어해 주는 목적으로 거짓말을 하지요. 그런데 그런 아무런 나에게 유익되는 것이 없이 그냥 거짓말을 하는 경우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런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슬픔에 빠진 여인 막달라 마리아를 봅니다. 예수님을 너무나도 사랑했고 그 사랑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해 이 여인은 깊은 슬픔과 상실감에 빠져 있는데 이 여인이 무엇하러, 무엇을 얻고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거짓말을 한단 말입니까? 이 여인에게 무슨 유익을 주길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또 거짓말은 힘이 없어요. 거짓말은 시간이 지나가면 반드시 거짓이라는 게 밝혀지게 되고, 거짓이라는 것이 밝혀지게 되면 그 순간부터 그 거짓말이 갖고 있던 모든 영향력은 사라지게 돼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이 거짓말이라면 시간이 흐르면서 진실이 드러나게 되고 힘은 약화되게 되고 아마 복음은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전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위하여 채찍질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박해를 받고 미움을 당하고 생명의 위협까지 받으면서도 예수님은 부활하셨다라고 말해요. 그것이 거짓말이라면 그들이 무엇하러 자신의 생명과 인생을 바치겠습니까? 그렇게 거짓말에 자신의 인생을 바칠 바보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사실로 볼 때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이 부활의 증인들의 말은 참이다. 거짓말일 수가 없다. 거짓말을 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8절 말씀을 보면 부활의 증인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것입니다. 500명의 성도들과 12사도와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와 나중에 사도 바울까지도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다는 것이죠. 이 부활의 증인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처음 만난 오늘 마가복음 16장에 있는 막달라 마리아 같은 여인들은 한 명도 언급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들은 이보다 훨씬 많은 것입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여인들까지 언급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충분한 증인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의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물론 자연법칙을 뛰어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가능할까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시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그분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을 있는 그대로 그분의 부활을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증거하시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인가를 우리에게 증거하시려고 하십니다.
이 질문은 복음서를 관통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 전체를 통틀어서 관통하는 하나의 질문을 꼽으라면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마가복음 4장 41절에 풍랑이 있는 호수 위에서 괴로워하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웁니다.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바람과 파도를 향하여 명령을 내리시니 잔잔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예수님을 바라본 제자들이 뭐라고 서로 이야기합니까? 41절에 마가복음 4장 41절에 그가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그가 누구시기에? 제자들의 마음속에 품은 생각이면 도대체 저분이 누구시냐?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들어가십니다. 그곳에서 40일 동안 시험 받으실 때 사탄이 예수님에게 한 시험은 무엇입니까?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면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져 보라. 이렇게 주문합니다. 네가 누구냐라고 하는 질문을 사탄도 하고 있는 것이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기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절입니다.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구하니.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런 기적 같은 것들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수많은 기적을 일으켜 줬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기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들 마음속에 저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는 의문이 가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 이렇게 조롱합니다. 마가복음 15장 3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라고 조롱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놓고 당신이 정말 왕이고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라면 당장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믿음 없음을 마치 꾸짖기라도 하듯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고 있던 로마 백부장은 이어진 말씀 마가복음 15장 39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공생애 전체 사역을 통해서 줄곧 우리 사람이 한계다라고 하는 그 지점을 넘어서셨습니다. 이건 안 될 거야 라고 하는 일을 하셨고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일들을 이루시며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공생애 사역 전체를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셨는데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사람이 만들어낸 지혜가 아니라 저 말씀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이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수많은 말씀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산상수훈이라든지 천국의 비유라든지 바리새인들과의 논쟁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지혜로운 말씀들을 들을 때 아, 정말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분이 일으켜내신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든지 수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신 치유의 역사라든지 귀신을 쫓아낸 놀라운 일이라든지 이런 일들을 통해서 아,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하나님이심을 증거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바로 부활입니다. 죽음에서 살아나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무덤에서 살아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대신 내가 보여줄 표적은 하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3일 있다가 다시 살아난 것처럼 무덤 속에 3일 있다가 살아나실 예수님의 부활을 가리켜 이 표적 외에는 없다고 했으니까 부활이야말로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 되심을 분명하게 증거하는 표적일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 속에서 아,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구나, 하나님의 아들 맞으시구나 하는 것을 믿게 됩니다. 그분을 보고 그분을 알고 그분을 경험하고 그분을 믿게 되는 것이죠. 부활만큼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 되심을 보여주는 증거는 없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바리새인들도 부활을 믿었거든요. 부활을 믿는다는 사람들, 유대인들이 많았는데요. 그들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는가 하면 요한복음 11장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이 그 집을 방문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의 누이였던 마르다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요한복음 11장 24절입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어떤 부활 개념이냐 하면 이 세상이 다 끝나고 모든 세상의 종말이 이르렀을 때 그때 부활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죽은 다음에 부활하는 부활도 맞지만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고 했으니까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란 지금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는 자들에게 당장 나타나는 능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그분이 무덤을 깨뜨리시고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그 순간 부활의 능력은 지금 나에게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지금 나의 삶 가운데 부활이 있는 것이죠. 죄로 인하여 사망 권세에 끌려 들어갈 수밖에 없는 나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님 안에서 나는 새로운 생명을 얻어서 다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그런 부활의 능력으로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받아들여서 그분이 나의 삶 가운데 일으켜내시는 역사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믿음의 역사를 내가 살아갈 것이라고 고백할 때 부활의 능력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부활의 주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일 때 우리 삶은 완전히 뒤바뀝니다. 이런 변화를 코페르니쿠스적 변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코페르니쿠스라고 하는 중세의 과학자는 당시 세계를 지배하고 있던 천동설, 말하자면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이 돌고 있다라고 하는 이 천동설을 지동설로 바꾸신 분이에요. 태양이 지구를 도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태양을 돈다 이렇게 주장을 최초로 한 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이 깨트려져서 전혀 다른 관점과 생각을 갖게 됐을 때 코페르니쿠스적 인식의 변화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기 전에, 부활하신 주님이 내 삶에 들어오기 전에 나는 내가 중심인 줄 알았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이 중요했고, 나의 욕구가 중요했고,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했고, 내 감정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생각, 다른 사람의 감정보다는 내 것이 더 중요하죠. 그래서 내가 인정받아야 되고, 내가 사랑받아야 되고, 내가 중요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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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가 중심이 된 세상에 살았습니다. 내가 중심이 된 세상에서 세상을 바라보니 해가 뜨고 해가 집니다. 맞는 말입니까? 해가 뜨고 해가 지는 게 아닙니다. 해는 가만히 있습니다. 지구가 도는 거죠. 내가 해를 향해 섰다, 해가 안 보이는 방향에 섰다, 그러는 거지 해가 뜨고 해가 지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나 중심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은 꼭 천동설을 믿는 사람처럼 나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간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으시는 주님, 우리 죽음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얼마든지 그 이상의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면 그 하나님을 향해 눈이 열리고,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 분이신가, 하나님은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가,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주시기까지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가, 내가 하나님께 용서해 주세요라고 고백하기도 전에 이미 내 죄를 그리스도의 피로 씻으시고 나를 용서하신 분, 어떻게 그런 하나님이 계실 수 있을까? 아, 하나님은 정말 놀랍고 귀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구나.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감정이 하나님을 향하게 됩니다. 나는 사라지고 말입니다. 나를 생각해 봐야 죄 가운데 있는 연약하고 무지하고 어리석은 나만 보일 뿐 아닙니까? 그 나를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는 것도 아닌데 나를 생각하고 나를 중심으로 세상을 아무리 해석한들 세상이 바르게 해석이 되겠습니까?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 모든 능력을 초월하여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올바로 세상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을 올바르게 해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죽음을 넘어 부활을 주신 분, 어떤 제한도 어떤 한계도 없으신 분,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삶에 찾아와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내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한계를 뛰어넘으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고, 내 생각 가운데 고집스럽게 갖고 있던 내 생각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생각을 바꾸어 냅니다.
하나님은 내 지식의 한계와 내 경험의 한계를 뛰어넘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목적은 무엇이 됩니까? 전에 내 인생의 목적은 내가 좋은 대학 가고 내가 좋은 직장 가지고 충분히 많은 돈을 벌어서 그래서 내가 안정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면, 그보다 더 놀라운 야망을 가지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런 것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의 삶의 목표였다면, 그러나 이제 우리의 삶의 목적은 무엇이 됩니까? 내가 아닙니다. 나의 삶이 아닙니다. 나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 놀라우신 주님, 나의 삶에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바라보고 묵상하며 하나님은 얼마나 대단하신 분이신가. 그 하나님이 이 우주의 먼지만큼도 안 되는 이 작은 나에게 찾아오시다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감격하며 주님을 날마다 상고하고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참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분의 말씀을 내 삶에 받아들이는 것, 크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에게 주신 은혜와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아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어리석게 나 중심으로 아직도 천동설을 믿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저들도 나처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은혜 아래 살아갔으면 하는 바람을 갖게 되죠. 그래서 오늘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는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내 사명이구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죽음의 권세는 깨뜨려졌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리는 하나님의 사랑, 내가 누리는 그리스도의 은혜, 내가 누리는 영원한 생명을 그들에게도 주기 위하여 힘을 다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 한계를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시고 그 하나님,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을 널리 세상에 전파하여 때가 맞든지 안 맞든지 내게 주어진 기회가 얼마나 크든지 작든지 간에 힘을 다하여 복음을 전파하여 그리스도의 제자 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우리같이 미천하고 작고 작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그 아들 귀하신 생명과 육신까지 우리를 위해 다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나를 묵상하지 않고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시고 은혜 베푸신 그리스도를 더욱 묵상하게 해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묵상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와 같이 고통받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가 경험한 복음의 그 기쁨을, 우리가 경험한 그 복음의 생명을 전하며 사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